아위. 넌 잘 잤다? 안 좋았다? 와, 이거 봐. 와, 여기는 미세먼지 없는 것 같아. 하늘이 진짜 엄청 좋아.
빰빰빰빰빰 빰빰.
칵테민이 몸에 지린다고요? 와, 미쳤다. 믹스커피 개 지렸네.
짠! 저랑 같이 여러분 커피 마시러 가요.
좋아요. 통발 확인하러 가나요, 선생님?
통발도 확인하고 설거지도 하러 갈 거예요.
네, 좋아요.
네, 좋아요. 설거지하고 나서 그러고 아침을 딱 상쾌하게 커피 한 잔 딱 말아주고 그러고 낚시요.
와, 씨앗. 오, 레전드. 밥은 안 먹나요?
네.
어.
설거지물.
예?
설거지물.
어. 통발은 또 어떻게 되나?
통발은 가벼워서 아무것도 없어요.
어.
어... 하나밖에 못하겠네. 배고파. 우와, 뭐야? 혼자서 올렸어! 어, 이거 뭐예요? 안녕하세요.
개잘 잤다니까, 진짜로? 레전드야.
언니 여기서 살았어.
그건 아니야.
이러면 물 좀 더 아끼면서.
아침에 눈 떴을 때 기분 어땠냐고? 신기했어. 존나 잘 잤기 때문에. 잘 먹겠습니다.
파이팅!
우후.
짠!
와, 미쳤다.
좋아?
개맛있다.
와,
어, 모기가 정말로 그냥
장난 많네. 오. 와, 개 따뜻해, 미나.
잠깐만요. <laughs> 너무 좋죠.
응. 어.
고기를 잡는다. 그대로 나무 구해가지고 이걸로만 불 지피는 거.
어떡해?
이걸로 불 지피는 거. 마른 가지들 모아가지고.
그게 가능해?
그럼요, 그럼요. 충분, 충분. 물 더 넣을까?
어.
그럼 좀 더?
숟가락 만들어라고?
에, 어제 내가 만든 것처럼. 어제 언니가 먹었던 것도 제가 손으로 다 쭈물딱거리거든요. <laughs> 오,
쉣. 아싸! 숟가락!
사랑했죠. 본 요리사 언니가 그랬어. 언니 너무 작은 거 아니야?
갑니다.
오케이. 뭐 먹어요? 어제 밥 먹고 남은 거에다가 물 부어가지고 먹고 있어.
아, 참치를 남겼어야 한디. 아, 니 고기 그거 남긴 거 그거 볶아갖고 먹어도 된디. 통발에 있는 거.
통발에서 또 뭐가 잡힐 수도 있으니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
음, 너무 맛있다.
이게 뭐야, 이게?
이거요.
육지에서 절대 안 먹어본 맛이야, 이거.
그죠, 그죠?
응.
진짜 맛있어요. 사람들이 여기서 먹는 거 되게 맛없다고 생각하는데 진짜 맛있어요.
소고기 간 거 넣으면은 진짜.
야, 약이지, 약. 그러면은. 진짜 뜨거워.
아, 진짜 맛있어. 맛없으면 안 먹지.
낚시 지금 어디서 할까 고민 중이거든요.
응.
요쪽이 너무 여가 많이 걸렸어가지고 요쪽으로 지금 당겨줄까 하고, 그게 아니면 저 앞쪽으로 당겨줄까 하는데 시간 봐서 저쪽으로?
저쪽, 저쪽, 저쪽.
오케이, 오케이. 그럼 살짝 내려가서 할까요, 그럼?
응. 헐, 레전드. 와, 지기네, 씨. 미쳤네, 그냥. 와, 레전드 여기서 낚시하는 거야? 와, 씨, 미쳤다. 와, 씨, 여기 진짜 미쳤다, 여기. 제가 또 지렁이는 또 진짜 기가 막히게 꽂거든요.
만숙 언니 지렁이 완전 조금씩밖에 안 써가지고 잘라서 줘야 돼. <laughs>
아니, 안 돼? 그게 안 돼. 어떻게 하는 방법 좀 알려줘.
이거 잠깐 이렇게 중간에 빼지 말고.
올 때 처음에 저희 도착했을 때 언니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여러분 너무 잘하지 않아요? 그쵸?
존나 재밌어.
난, 난 언니가 솔직히 못 즐길까봐 별로 안 좋아할까봐 되게 걱정했었는데 되게 좋아해.
레전드. 저 자, 진짜 잠 우리 집 우리 집에서보다 더 잘 자. 집에 매트리스가 비싸면 뭐해. 이런 데서 잘 자버리는데. 짠! 우와. 아, 나 진짜 힘 조절 잘 되면 나 멀리,
그니까요.
나 진짜 멀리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이따가 이거 말고 이, 이걸로 한번 해보세요.
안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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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이거, 이거?
어, 첫 번째.
오.
어, 저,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도 오케이, 오케이. 애기 복어들 모여있나 봐요, 저기에.
애기 복어들, 복어는 어떻게 먹어? 복어 먹으면 죽잖아, 사람. 죽죠. 헐, 진짜다.
숭어도 숭어.
야, 숭어가 엄청 큰 게 막 뛰어. 어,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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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지금이야. 지금. 맞지? 어? 밀당 오지게 하네, 이것들. 헐, 레전드.
놀래미.
헐, 레전드. 헐.
놀래미, 놀래미.
얘 우리 먹을 수 있어?
아니요?
왜?
너무 아가라.
왜?
먹을 게 없어요. 너무 아가라.
어. 어씨. 얘 무, 무는 거 아니야?
아무래, 아무래. 야.
으씨!
아, 얘한테 뽀뽀해요.
아기야, 니, 너 엄마 데리고 와, 알겠어? 어?
브링마미. 낚싯대 쓰리, 투, 원, 고! 직벽도 나쁘지 않아요, 언니. 직벽도 항상 나쁘지 않아요.
직벽이 뭐야?
바로 밑으로 떨어져. 던져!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완전 잘했어. 돌렸다 하면 또 이렇게 탁 당겨주고, 감아주고 이렇게 하면.
지금 땡겨야 되는 거 아니나? 어? 오, 존나 무거운데? 에이!
아, 아, 이 자식. 아기가 먹네, 아기. 야, 아파도 참아. 어, 됐다. 보고야! 엄마 데리고 와, 엄마 알았어? 너 혼자 오지 말고. 오야, 이쪽으로다.
괜찮아, 괜찮아. 그냥, 그냥 던져요. 고!
그러다 저기다 박으면 어떡해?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사십오 도에서 손가락 놓는 거예요. 빨리 놓으면 안 돼요. 사십오 도에서 딱.
추워. 아, 무섭나?
아니, 괜찮아요. 감아, 감으면서, 감으면서. 다리 사이 걸고. 꽉 잡고 감아요.
헐, 뭐 온다, 뭐 와!
먹을 수 있다, 먹을 수 있다!
헐!
놀래미! 아까보다 좀 더 커요. 요 정도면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헐! 오케이!
헐, 요 정도는 먹어도 돼요. 아까 거는 좀 작았는데 요 정도는 이자 넘으니까 먹을 수 있어요. 놀래미 일수다! 입에다가 잘 딱 걸렸어요. 입에다가 딱 걸려가지고 딱! 오, 뭐야! 바늘 또 끊어졌어! 안 돼! 와, 놀래, 놀래! 새로 두 마리 쳐먹을 수 있죠? 오!
그거 어떻게 떠?
이거 먼저
위에 그거 지느러미를 다 죽었거든요, 얘네. 이렇게 잘라주세요. 아래도.
보여, 얘 보여, 지금 하는 거?
그리고
헐, 개 잘해, 미친. 헐, 레전드. 헐! 저 레전드도 어떻게 이렇게 하냐? 야.
짜! 짠, 짠!
아, 레전드, 진짜.
아니요, 니네 손으로 먹을 건데?
아, 그래?
이런 데도 손으로 먹어야지.
저, 저는 손에 더러워가지고.
물로 씻으면 되지. 손가락만 두 개만.
손가락 두 개만 씻으라고요?
<laughs> 물, 물 아껴야 돼.
선생님. 헐, 레전드!
이야, 먹어볼게요.
헐.
자, 음, 완전 쫄깃쫄깃하죠, 언니요.
횟집에서 먹는 회 못 먹어, 이렇게 먹으면 진짜로.
야,
너무 맛있죠?
설탕이다, 설탕.
음. 음. 씹을수록 끝에 단맛. 음.
와,
진짜 맛있다.
야, 저 소름 끼쳐.
음. 너무 맛있어. 대박.
와, 미쳤네.
음.
와,
달아, 달아. 아.
레전드. 미쳤나봐.
진짜 달아요.
와, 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감탄사 연발하게 된다니까요. 진짜 그 정도로 맛있어요.
와. 이렇게 맛있어도 되는 물고기였어, 너가? 어? 잔인해도 어쩔 수 없어. 존나 멋있게 빵 버려. 안녕, 보고야.
보고.
야, 얘는 왜 입 벌리고 죽었냐?
얘 죽으면 원래 입 벌리고 있어요.
아, 이렇게?
깔끔한 물고기.
와, 씨, 레전드.
저도 예쁘게 써는 방법은 모르는데 저도 막 배운 게 아니라서. 야, 이야, 이야.
와, 와, 얘는 더 맛있네. 와, 레전드 진짜로.
음,
자마합니다, 자마브라.
음, 너무 맛있어. 바위에 사과도 갈렸다고?
뭔 소리야?
아,
바위에 사과가 어떻게 열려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배고프니까 헛것이 보인다 보네. 바위에 사과가 어딨어요, 근데? 땅에서 메론이 나온대. 무슨 땅에서 메론이 나와요? 사과가 어딨어? 아! 저건 뭐지?
아이씨.
와!
어디?
바위에 사과가 있는데요? 언니, 우리 저기 한 번만 가볼까요?
와! 와! 싸발!
뭐야 이게? 아!
또 다시 연기 시작이다.
바위에 이게 뭐예요?
올!
아! 그 뒤에 하나 더 열렸어요!
와!
와, 대박!
요즘에 이천이십일 년에 바위에 사과가 열린다고요?
오!
와!
지구 온난화! 오! 오, 대박!
와!
역시 자연이 주는 아름다움.
와, 씨. 그렇죠. 자연이 우리에게 식량도 주네요.
그니까 말이에요.
네. 혹시 다, 혹시 다른 데 또 열렸나요?
아니요, <laughs> 없어요, 이제.
내 살들.
제가 돌아서 가면 되게 멀거든요, 여기. 그래서 암벽 등반할 뻔.
그래서 무슨 짓을 하셨죠?
저도 한번 쉴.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음!
어때요?
맛있어. 언니 낚시 잘해요. 음.
조개 같은 거 안 캐?
물 빠질 때.
음.
여수 간조 시간 몇 시예요? 얘네들은 또 통발 미끼로 쓸 거라서. 음, 이게 자연이 주는 선물이죠? 맛있어요, 맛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이것도 아이에서 자랐어요.
배고픈 새가 없네. 음. 와. 와. 와, 진짜 개 좋다. 이게 힐링인가 싶다. 이게 힐링인가 싶어. 잠도 일곱 시간 반 자고 미친. 일곱 시간 반이 뭐야. 아니, 나 여덟 시간 잤지.
언니 푹 자가지고 진짜 다행이다, 근데. 다들 이거 잠자는 거 되게 힘들어하는데.
존나 행복하다.
언니 완전 체질인데?
완전 힐링됨. 근데 지금 컵라면 먹고 싶어. 선생님, 컵라면은 나무에서 안 열리나요?
네? 네. 없어요.
아, 레전드. 저기서 빨간색. 아, 놀래마 빨리 잡아서 잡혀줘라. 또, 또 먹게.
아, 돔을 잡아서 먹어야 되는데 돔이 안 나오노. 으!
너희들도 잘 봐. 입질이 오는지 안 오는지 알겠어?
야.
네, 생기면 안 돼?
어, 팍 당기면 안 돼요. 보고가 느낌 알겠죠, 제가?
네. 초도 치는 거. 근데 그게 보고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입질이 달라요.
날도 좋은데 입수하기 딱 좋은 날씨네.
안 된다니까, 쓸려간다니까.
아, 파도 소리 좋아요?
내가 배터리 챙겨가지고 그대로 그냥 가자. 보이나요? 보이나요?
놀래미 두 마리.
잡았다!
오! 오, 놀래미! 놀래미 잡았어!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만두가니 놀래미 잡았어요!
나이스!
우와!
고맙습니다.
먹자, 먹자. 언니 이것도 해?
어? 회? 아니, 매운탕.
그러면은 저 안에다가 넣으면 돼요.
어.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불이 나와?
처음에는 이렇게 달면 가루 나오죠.
응.
가루들을 모아요. 언니가 해봐요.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안 뜨거워? 손바닥으로 내리쳐버리네.
<laughs> 뜨거워요. 따뜻, 따뜻. 되게 잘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정도면 진짜 잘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을 안 듣냐?
이게
풀어줄라 한디도. 지 혼자 화나갖고 또 배때기 뿡 하지. 지 또 화나가지고 배때기 뿡 하고 있어요. 예? 으유. 왜 또 화났어? 같이 빼줄라 한디. 배때기만 뿡 하고 있고. 배때기 뿡.
짜투리 너무 좋다.
인사해라. 안녕. 보고. 보고 선, 보고 방생시켜줄게요. 만숙이 친구. 화 잔뜩 난 만숙이 친구.